네, 오늘의 컨텐츠 폰하솔 저격해서 휴톤으로 핵펀치 꼬라박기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아, 이게 저격이 되네.
나 타라잖아.
안녕하세요.
야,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어, 뭐야,
야,
어우, 어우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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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
마케팅.
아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이 판 끝, 이 판 끝나고 입금 들어가겠습니다.
맞아, 크리에이터 마켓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야, 나는, 나는 당연히 미션인 줄 알고 도와주려고 타라를 픽했는데.
아, 아,
무슨 소리예요? 당연히 우연이죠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. 아우, 너무 좋아요. 폰하솔 안녕. 좀 이따 게임 할 때 인게임에서 봐. 안녕.
안녕.
나쁘지 않아. 이 영상은 녹화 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채팅이라든가 그런 건 전부 다 못 봐요. 아우, 너무 좋아. 혼자 있어요. <laughs> 적, 타라, 저격해서 유튜브 뽑으려고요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후, 후. <laughs> 아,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니까 너무 좋아요, 진짜. 어, 놀래라. 오, 오, 이 친구들, 이 친구들, 이 친구들. 우후, 난 강해졌다. 난 강해졌다. 후. 아, 진짜, 와, 카크님. <laughs> 아, 까비. <laughs> 강하군 녀석들. 후, 강하군 이 녀석들. <laughs> 아, 이 판 왜 이렇게, 아, 이 판 왜 이렇게 타라한테 핵펀치 꽂을 생각이 너무 기분이 좋지, 진짜. 우후!
알고리즘이 다 똑같기 때문에 피할 수 있어요.
아, 뭐야, 나 못 봤어.
너무 좋아. <laughs> 우후! 아, 너무 좋아. 타라의 허, 타라의 허리를 접으러 한번 가볼까? <laughs> 뒤에 있을까? 어, 뭐야, 미친. 어우, 잘못했다. 어우, 나이스, 잡았다.
허리를 접으러 바다로 갈까나, 허리를 접으러 바다로 갈까나. 후후. 하나요, 사랑해. <laughs> 핵펀치 쿨차네 곧. 자, 타라의 위치가 이쯤이야. 오, 깜짝이야. 아, 역시 카크님 날 간파하고 있어. 내가 하나요라면 여기서 립을 먹으러 올 거야. 어, 진짜. 아, 여기 다 몰려다니네? <laughs> 와, 다 몰려다녀. 어, 뭐야. 어, 죽었네? 야, 근데 이번 판 너무 잘해주는데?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잘해주는데? 자, 핵펀치 쿨이 사십오 초 남았습니다. 이 핵펀치는 타라한테 선물해줄 거예요. 뭐가 됐든 간에. 어우. 후! 오, 이 녀석들. <laughs> 타라를 엄청 잘 지키는군. 아, 이거. 아, 타라가 지금쯤 여기 있다가 아마, 아, 휴턴 온다. 아, 아. <laughs> 참았다. <laughs> 응. 타라가 중앙에 립 맞고 있을 때 이렇게 다가와서, 어, 잠깐만. 뭐야, 나 방금 뭐 떴어. 아, 젠장. 오, 나이스.
아, 시드니 진짜.
아이, 참. 아유, 씨. 네.
<laughs> 오, 나이스. 근데 우리 팀 생각보다 너무 잘해. 엘리 일 데스밖에 안 했어. 자, 셰리 여기 있어요. 그 다음에 뒤에 엘프리데 있고, 내가 봤을 때 타라 옆에 엘프리데가 있어. 타라 옆에 엘프리데가 있으니까 항상 엘프리데가 날 넘어뜨리려면 시프트를 써야 되는데 그걸 막아야 돼요. 그것만 막으면 어떻게든 잡을 수 있어. 타라 이름 먹으러 올 거예요. 아, 여기 있다. 어! 어! 까비!
싸, 저거.
뭐야.
시드니만 만나지 마.
나 오른쪽에 있었는데 저 왼쪽 시야 왜 비어 있었어?
아, 나 진짜 바로 해서 왔는데. 중앙에 리, 중앙에 있어요. 중앙에서 한번 이렇게 와, 젠장! 어? 이걸? 어? 나한테? 얘들아, 얘들아. 야, 그걸 나한테! <laughs> 아, 그걸 나한테! 내가. 응. 핵펀치 없어, 핵펀치 없어, 핵펀치 없어.
괜찮. 안 보이면 내가 가면 됨. <laughs> 개쩔잖니? 죽었어. 어, 죽었네?
아, 큰일 났네.
제가 맞기만 하니까.
<laughs> 오케이.
기다리는 거 맞아, 저거.
음악 던지는 거야?
에피타이저한테 안 죽었어.
나 당연히 회피했을 줄 알고. <laughs> 잘 봐. 에피타이저식 뚜벅이 잡는 법. 안 보이잖아? 보러 가면 됨. 아! 아! 녀석. 나왔어. 잘 가. <laughs> 와우! 어, 놀래라. 터져라. 잘 가. 어? 어이씨, 왜 여기서 나와? 어, 뭐야? 윤서리 언제 왔어? 리세스! 리세스! 어우씨, 안 죽는다, 야.
안 돼.
야, 기지까지 와서 핵펀치를 치면 어떡해, 미친 사람아.
아! 오오. 안돼! <laughs> 어, 나 강해졌다. 나 강해졌다. 나 강해졌다. 으아!
아, 새로운 삶 줘버렸다. 미쳤다.
와, 진짜.
아, 시즌이 진짜 겁나 때리네.
와, 시드니 진짜.
와,
여기 맞네.
휴톤 실패했어.
잘한다. 아, 진짜. 아, 시드니가.
팀원이 엄청 좋아.
<laughs> 시드니 서포트 미쳤다, 진짜.
<laughs> 어우, 야. <laughs> 야, 오버워치에선 뭔가를 받으면 해야 돼. <laughs> 어우, 어우, 카크님. 카크님. <laughs> 뚱. 뭐야, 저렇게 보내면 어떻게 잡으라고. 야, 저렇게 보내면 어떻게 잡으라고. <laughs> 저렇게 보내면 어떻게 잡으라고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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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추! <laughs> 왜 안 죽어, 저거? <laughs> 저게 안 죽네. <laughs> 저게 안 죽네. 아, 뭐지?
네 운명 정해줘.
어우. 어우, 저게 안 맞네. 어우, 아프다. 어우, 고마워, 폰하솔. 도망쳐!
아, 시드니. 아, 이거 핵펀치 각이야.
뭐야? 잘 가라. 흑, 녀석.
오, 핵펀치 없나봐.
얍. 어우.
꺼져! 꺼져, 죽여, 이거, 씨.
고지가 얼마 안 남았어. 우후! 후! 후! 여기 나올걸? 뭐야? 어, 뭐야? 뭐야? 어? 제루야 안녕! 제루야 안녕!
인데 엘리가 자꾸 저거 하니까.
아니? 이런 개인사.
아무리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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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젠장. 아, 아깝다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고생. 고생했어요. 아, 게임은 역시 이래야 재밌지.